어제 산소라는 영상을 새벽에 올렸는데 1부하고 2부로 나눴습니다. 이제 길어지니까 저절로 이제 끊겨갖고 새로 이제 녹화가 자동으로 이제 됐는데, 모비진에서 이제 기술이 그렇게 지원이 되나 봅니다. 1시간 한 10분 정도 넘어가면 새로 이렇게 찍히는 게 있는지 이제 지금 알았는데, 오늘 댓글 단 것 중에 이제 NAC에 대한 질문이 이제 좀 나왔습니다. 아무래도 햄산 소화효소라는 것 때문에 좀 문제가 될 소지가 있다라는 그 산소라는 책에서 나와서, 예, 교차 검증이 필요하죠. 어떤 머저리 새끼들처럼 뭐 하이드로클로로킨 먹어라, 트럼프가 뭐 이버멕틴 먹으라 그랬다, 이런 얘기만 갖고 쭉 얘기하는 거는 조금 근시안적인 시각이고 좀 바람직한 모습이 아니다라고 생각이 돼서 지금 뭐 좀 써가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. 어쨌든 교차 검증을 한다고 요 지금 사이트에서 Is this why they are trying to ban NAC? 와, 이래서 얘네들이 지금 우리 NAC를 못 먹게 하는구나라는 뭐 타이틀은 그렇게 돼 있는데, 일단 요것을 이제 아마존이라는 데서 자, 뭐 다국적 기업이라고 안 알할까봐 무슨 이제 아마존, 마가 들어가면 이제 잘 보시라 그랬는데, 마나 와나 이런 거 잘 보면은 이제 염소탄자들이 있어요, 항상. 그래서 water 할 때 WA가 들어가는데, 그 안에는 이제 뭐 불소라든가 뭐 이렇게 또 뭐 최근에는 이제 산화그래핀을 통해서 물을 이렇게 나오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죠. 그리고 마트는 이제 MA 마는 이제 마트도 또 볼 수도 있고 한데, 여기는 뭐 이제 GMO food라든가 뭐 glyphosate라든가 기타 뭐 여러 가지 몸에 해를 줄 수 있는 이런 것들도 있을 수도 있다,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, 자, 아마존에서 이제 NAC를 더 이상 뭐 배송을 안 하겠다, 판매를 안 한다, 이런 식으로 이제 으름장을 놨는데, 이 NAC라는 것은 지금 미국에서 사용된 지 57년이라는 시간이 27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 NAC가 사용이 됐고, 제가 어저께 산소라는 책을 이제 하면서 제가 NAC를 또 딱 뒤져봤더니 임산부에게도 사용될 수 있는 안전한 약이다, 이렇게 나와요. 그런데 왜 이렇게 아마존에서 느닷없이 이제 코로나 사태에 더불어서 이런 얘기를 할까? 그 FDA가 지금 일단은 더 이상 NAC를 안 된다, 판매가 안 된다, 이렇게 나왔단 말이죠. 이제 물류회사밖에 안 돼 보이는 이런 쓰레기 같은 놈들이. 그래서 이 NAC에 대해서 더 찾아보니까 이게 항산화제로서 아주 뭐 끝판왕을 달린다라는, antioxidant라 그러죠. 그런 내용이 나왔고요. 우리는 이제 수산화 라디칼이라 해서 OH라든가 해갖고 우리 몸에 뭐 DNA마저 뭐 이렇게 변형을 준다던가 세포에 타격을 주는 이 황산화 ROS라 그러는데 활성산소종입니다. 이런 것들을 없애는데 좀 심혈을 기울여야 되는데, 이것이 NAC가 N-아세틸시스테인이라는데 효과를 주고 있는 것은 아닌가.
그리고 이게 얼마나 중요하면 1960년 이후로 미국에서 응급실에서 사용이 될 정도로 아주 위중한 환자들에게도 사용 처방이 되었다라는 게 나왔고요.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 뭐 NAC 말고도 이제 글루타치온을 이제 먹어서 이런 어떤 이제 그 긍정적인 거를 이제 끌어내려는 게 있는데 NAC가 글루타치온으로 변환되는 이것이 더 흡수율이 높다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NAC를 이제 먹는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. 이제 NAC가 보면은 이제 T 세포, 일명 이제 뭐 킬러 세포, 그 백혈구를 면역계에 있어서 이제 빼놓을 수 없는 이제 백혈구를 뭐 증식까지는 아니더라도 이제 활발하게 움직이게 할 수 있는 이런 것들, 여러 가지 긍정적인 얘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혈구예요. 혈구, 혈장에 이제 긍정적인 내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계속 판매가 안 된다. 자꾸 이제 뭐 얘기를 들은 거죠. 뭐 어저께도 뭐 침소봉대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조그만 걸 가지고 이제 극대화해 갖고 안 된다 이런 식으로. 그래서 과거에 뭐 불포화 지방산인 그 코코넛 오일을 가지고 뭐 먹으면 죽는다라는 식으로 AHA, American Heart Association에서는 뭐 그 하버드대 교수들을 이제 포진해 갖고 이렇게 안 좋다고 홍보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쨌든 약팔이 장사들한테는 좀 따끔한 맛을 보여줄 필요가 있는데 그것이 불매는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. 그래서 코로나19에 효과적인 연구 결과가 있다고 이제 계속 자료들이 나와요. 실제로 있고. 예, 그래서 이거를 FDA에서 갑자기 접할 수 없게 한다는 것은 이제 의심해 볼 만한 내용이 아닌가라는 그런 유튜브를 지금 봐서. 그리고 2020년 연구에도 보면은 이제 코로나 환자에게 NAC를 이제 투여했더니 상당히 빨리 recovery 회복이 되고요. 뭐 산소 치료를 이제 그것을 통해서 이제 중단할 수 있었다라는 내용도 나오기 때문에 참 의도적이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, 그 제일 문제가 되는 게 thrombosis라 그래서 blood clot, 이제 혈전증이 있어요. 혈전증. 피가 이제 순환을 해야 되는데 이 순환이 막히는 거죠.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? 뭐 몸이 썩는다던가, 뭐 심장 마비가 온다던가, 피가 순환될 때 이 순환을 막는 애들이 있어요. Blood clot, 혈전증. 근데 요것을 용해할 수 있는 애가 NAC가 탁월하다. N-acetylcysteine. 그래서 저는 모르겠어요. 다른 사람들한테는 뭐 그 아주 유명한 뭐 WHO라든가 뭐 FDA라든가 Food Drug Association이겠죠. 뭐 심지어는 아마존이라든가 이런 하청업체라고 봐야 되나, 이런 애들이 다 지금 안 된다, NAC는 안 된다라고 하는데 제 입장에서는 너무 좋다. 여기다가 NAC 플러스 zinc가 더 좋은 건 아닌가, 예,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제 홈페이지 오면은 엄청난 자료를 올려놨기 때문에 그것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역시 이제 역정보가 아니었나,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짧게 한번 찍어보고요. 원래는 이거 좀 시간을 갖고 찍으려고 그랬는데 이제 증거 자료를 쭉 내밀면서요. 그렇게 하기에는 조금 그 시간상 이제 허락되지 않아서요. 일단 요거까지 하고 마치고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데 지금 NAC가 점점점 N-acetylcysteine을 구하기 힘들어진 시간이 왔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